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5년 8월 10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27장 30절로 34절 말씀을 통해서 삶의 십일조로 완성되는 헌신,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거룩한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발견되는 예배자로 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교만의 이유가 될 수 없는, 온전히 겸손해야 될 나의 유일한 주인, 나의 유일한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중보기도 세미나 2주차로 섬기는 오후사역을 통해서 교회가 기도의 불이 붙는 그런 불쏘시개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혹시라도 침체되고 연약해진 영혼들이 있다면 그런 영혼들이 힘을 얻고 일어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 오늘도 당신의 뜻대로 인도하시고 당신의 선하신 계획 아래서 이 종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고백하게 됩니다. 이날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이제 긴 레위기 묵상을 마치는 날입니다. 125일 동안 나의 삶을 이끌며 나로 전반전의 삶을 말씀 안에서 마무리하게 하시고 또 말씀 안에서 후반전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근본 레위기 묵상은 저에게 매우 소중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이 레위기를 마치면서 하나님은 십일조 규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30절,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또 32절에 가보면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10번째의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러니까 땅의 모든 소산, 이 곡식들과 또 짐승의 10분의 1, 이 모든 것들은 여호와의 성물, 여호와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이건 구별돼야 돼. 그러면서 마지막 34절에 이 모든 규례가 하나님이 친히 명령하신 하나님의 명령으로 주신 계명이야 라고 하는 것을 아주 도장을 찍듯이 딱 찍어서 이 말씀의 중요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레위기 전체로 보면 레위기는 5대 제사를 통해서 죄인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길을 쭉 제시하셨습니다. 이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정결해지는지 정결 규례를 말씀했고, 또 그 백성들이 지켜야 될 절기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성결한 삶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로 거룩한 삶을 살아내야 되는지, 이런 성결 규례의 모든 삶들이 쭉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과 구별되어 사는 방식에 대해서 하나님은 아주 디테일하게 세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최종 결론의 자리에서 십일조 규례를 가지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거룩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어떤 의식이나 사고에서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의 삶 전 존재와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써 마지막 퍼즐이 맞춰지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삶이란 그러니까 자신의 소유와 삶이 주님의 것임을 선포하고 그대로 실행되는 삶으로 나가야 한다. 특히 여기서 주목되는 장면이 하나 있는데, 소나 양의 십일조를 드리면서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짐승이 이렇게 통과하게 하면서 10번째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이렇게 하신 말씀이 주목됩니다. 짐승은 새끼가 태어나는 것이 일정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일정 비율을 유지해가는 것이 참 중요한데, 10번째마다라고 하는 규정을 통해서 그 비율을 어느 정도의 비율이 될 때까지는 십일조가 없는 거죠. 10번째가 되어야 십일조가 있는 거죠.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아주 세밀하게 보신다는 거지요. 곡식 같은 게 첫 것을 정말 소중히 여기는 부분이라면, 여기에서는 그런 10번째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 비율을 유지시켜 주시려는 아버지의 마음, 또 10번째라는 규정을 통해서 인간의 선택이 아니라 공정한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우리가 순종되는 훈련의 자리까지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다 생각됩니다. 오늘 주님은 내게 무엇을 말씀하실까? 레위기를 생각하면 한 구절이 떠오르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래서 거룩을 입는 5대 제사로 시작된 레위기가 십일조로 마치도록 디자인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게 됩니다. 진정한 거룩한 삶이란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제사와 절기의 거룩한 은혜를 자신의 소유와 생애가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면서 그것을 실천함으로 그게 완성된다고 하는 거죠. 거룩은 의식이 아니라 삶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의 후반전을 시작하는 때에 이 말씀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신앙은 규제가 아니라 자발적 헌신입니다. 어떤 의식이나 이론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의 실천이어야 합니다.
비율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전적으로 속한 삶임을 드리는 것이, 이것이 본질적 헌신의 자리, 바로 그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부터 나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하면서 재정의 십일조로만 생각하고 또 비율의 십일조로만 생각했던 삶에서 내 삶 전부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면서 그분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분의 은혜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분의 것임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후반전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다짐하게 됩니다. 십일조는 절대로 강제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전반전 저의 허물과 실수투성이 있는 저를 하나님은 정말 긍휼과 자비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 사랑에 감사해서 자발적으로 저의 삶을, 내 삶의 모든 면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소유임을 드러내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하게 간절하게 소망하게 됩니다. 레위기의 모든 규례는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서 이미 완성되어졌습니다. 다만 이제 그 은혜를 아는 자들의 자발적 헌신을 통해 거룩을 드러내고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정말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거죠. 늘 묵상하면서 저의 후반전이 그렇게 주님이 완성하신 거룩을 드러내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 참으로 부족한 저를 여기까지 인도하사 전반전을 마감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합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자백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이제 내 삶 전부의 십일조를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자가 되고자 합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분명하게 기억하며 은혜로 주신 것이 하나님께 올려지는 그런 후반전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은 예배당 안에서 지키는 의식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전부가 하나님의 것임을 드러내는 일상의 헌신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거룩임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예배당 안에서만 거룩된 그런 의식적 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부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당신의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사랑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고백으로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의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